안녕하세요, 이겨울입니다. 사월 이십일 아침이 됐습니다. 이제 사월달도 중순을 지나서 말일로 가고 있는데, 강원랜드 카지노가 삼월달과 사월달이 가장 일 년 중에 비수기라고 하는데요. 아, 이 비수기에도 어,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주말에는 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카지노를 찾아서 열심히 강원랜드 매출에 기여를 했는데요. 이제 오월달 되면은 또 연휴가 있더라고요. 황금 연휴. 삼, 사, 오, 육. 아, 이때는 이제 어린이날과 부처님 오신 날이 겹쳐가지고 오월 육일 날이 대체 공휴일이 되면서 오월 삼, 사, 오, 육 이렇게 사 일간의 황금 연휴가 있습니다. 벌써부터 호텔을 예약하신 분들도 있고요. 이제 오월달, 유월달 되면은 이제 사람들이 삼, 사월보다는 훨씬 많습니다. 미리 참고하시고, 어, 아직까지 남은 사월 열흘 동안이 그나마 카지노가 조금 한산한 때입니다. 되도록이면 카지노는 한산하고 사람이 적을 때 가야 게임하는 환경도 좋고 서비스도 좀 친절합니다. 사람이 북적북적 붐비고 많다 보면 직원들의 불친절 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시설을 이용하는데 어려움들이 있어요. 오늘 주제가 아, 최악의 딜러 그리고 최고의 딜러는 어떤 사람들인가 라는 주제를 마련했는데요. 제가 카지노를 찾은 고객들한테 여쭤보니까 직원들의 불만을 가장 많이 느꼈던 그 파트가 이제 입장을 할 때 우리가 들어오게 되는 검색대, 거기 이제 보안 요원들이 이제 신분증과 입장권을 가지고 또 고객의 얼굴을 일일이 확인하면서 검색을 하잖아요. 이제 그때 가장 불편을 많이 느꼈어요. 마치 직원들이 위아래 쫙 훑어보면서 마치 고객들을 범죄자 취급하듯이 꼬라보는 <laughs> 시선들, 이거에 가장 큰 불만을 느꼈는데, 이제 이 부분은 어, 몇 달 전에 스마트 입장 시스템이 도입이 되면서 많이 해소가 됐어요. 음주 측정도 안 하고, 그리고 별다른 확인 없이 바로바로 스마트 입장을 하기 때문에 입장도 빨라지고 또 직원들의 검문도 없다 보니까 이때 느꼈던 많은 불편함들이 이제 해소가 됐어요. 그리고 고객들이 그나마 강원랜드에서 친절하다고 하는 파트가 식당입니다. 카지노 밖에 있는 오리엔 식당, 뷔페 식당, 어, 이런 식당들에 대해서 직원들이 대체적으로 친절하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식당 같은 경우는 그렇게 붐비고 출입이 많은 곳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게임을 하다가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혹은 게임을 마치고 조금 편안하고 느긋하게 이용하기 때문에 고객 불만도 많지가 않고 직원들도 상대적으로 서비스에 좀 충실한 면이 있는데, 카지노 안에 있는 직원들, 그러니까 뭐 보안요원이라든가 슬롯머신 담당 파트라든가, 그리고 테이블에서 블랙잭, 바카라, 뭐 다이사이, 룰렛 이렇게 테이블에서 게임을 하는 고객들과 맞대면하는 직원들에 대한 불만은 고객들이 많이 갖고 있습니다. 고객들이 불만을 많이 갖고 있는 직원들은 이제 슬롯머신을 담당하는 직원들한테 불만들이 많은데요. 이제 슬롯머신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쉬는 시간이 십 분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십 분이라는 시간이 식사를 하기에는 굉장히 부족한 시간이에요. 그리고 정말 화장실에서 큰 볼일을 보거나 신경성, 설사 뭐 이러, 이렇게 발생하게 되면 이 십 분이라는 시간은 굉장히 촉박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휴식 시간 십 분 가지고 불만이나 민원이 가장 많기도 하고요. 더구나 슬롯머신 자리는 한정돼 있고 앉으려는 사람은 수천 명이고 이러다 보니까 자리 때문에 고객들과 직원들이 많이 싸우기도 합니다. 십 분이 지나면 자리를 억지로 빼기도 하고요. 고객 입장에서는 하루에 한 끼 식사 시간도 제대로 제공하지 못하는 이 환경이 말이 되느냐라고 불평불만도 많고요. 그리고 이제 그 슬롯머신 고객들은 게임하다가 돈이 떨어졌어. 그러면 밖에 나가서 돈을 인출해 오거나 혹은 뭐 전자카드 충전을 하다가 시간이 조금 오버되는 경우에 갑자기 돌아오면 자리가 없어졌어. 직원이 빼버린 거죠. 이러면 또 직원과 고객들 간의 싸움도 많이 일어나는 곳이 슬롯머신이기도 합니다. 돈을 따고 있고 뭐 잭팟을 잡았고 기분 좋은 테이블에서 승리를 했을 때는 뭐 모든 카지노의 환경이 기분 좋게 보여지고 불평불만이 없는데, 이제 돈까지 잃고 있고 게임도 안 풀려 이러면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직원이나 딜러한테 그 불만을 토로하거나 짜증과 신경질을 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때도 손님들한테 대하는 이 태도, 응대 서비스에 따라서 사람들이 친절하다, 불친절하다 이렇게 많이 느끼는데, 자, 오늘은 과연 우리가 느꼈던 최악의 딜러, 최고의 딜러는 어떤 사람들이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좋은 얘기를 먼저 할까요? 나쁜 얘기를 먼저 할까요? <laughs> 먼저 사람들이 뽑은 최고의 딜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쓰리카드 게임을 하고 있을 때였는데요. 이제 쓰리카드 게임을 하다 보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progressive 잭팟을 가게 됩니다. 이게 이제 빨간 칸 안에 천 원씩 베팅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천 원씩 베팅을 해야지 progressive 잭팟을 잡을 수 있습니다. 뭐 스티플이나 봉을 잡으면 구만 원, 십만 원 땡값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짝퉁 노티나 또 royal straight flush 잭팟 금액을 받을 수 있는 게 이 progressive 천 원씩 베팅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게임을 하다 보면 가끔씩 이 progressive를 안 갈 때가 있어요. 모르고 안 갑니다. 베팅을 깜빡 잊고 안 갈 때가 있어요. 이게 매판 천 원씩 가야 되는 건데, 그런데 어떤 딜러들은 이 progressive 잭팟을 손님이 베팅을 안 했어. 그러면 모르고 그냥 게임을 진행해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손님이 어 이거 안 갔는데 왜 말을 안 해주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어떤 딜러들은 아 손님이 일부러 안 가신 줄 알았죠. 베팅 안 한 손님이 잘못이죠. 이렇게 말하는 딜러들이 있어요. 손님 입장에서는 내가 이 잭팟 잡으려고 이 게임을 하는데 이천 원을 왜 안 가, 안 가겠느냐. 딜러가 한번 쭉 훑어보고 베팅을 안 했으면 손님한테 말을 해줘야지. 이런 걸로 싸움이 난 적이 한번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딜러들이, 게임을 하는 딜러들이 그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에요. 이 딜러들은 오늘은 쓰리카드를 했다가 내일은 캐리비안 포카를 했다가 다음 날에는 블랙잭에 갔다가 그 다음 날에는 다이사에 갔다가 이 카지노의 전 객장의 게임 테이블을 돌고 돕니다. 저는 이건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강원랜드 카지노의 딜러들은 블랙잭 전문 딜러, 바카라 전문 딜러, 뭐 쓰리카드 전문 딜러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한 가지 게임만 하다 보면 고객과 유착하게 될 수도 있고 뭐 매너리즘에 빠질 수도 있어서 그런지 딜러들을 계속 테이블마다 여러 게임들을 다 돌리거든요. 골고루. 그런데 이게 과연 좋은 건가 라고 생각했을 때는 손님 입장인 저의 생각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카지노에도 블랙잭 전문 딜러가 있어야 되고 바카라 전문 딜러가 있어야 되고 쓰리카드 전문 딜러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게임별 특징이 있고 특성이 있, 있거든요. 그러니까 딜러도 어느 한 분야에 어느 한 게임에 저는 전문가가 돼야 되고 프로가 돼야지 게임이 더 즐겁고 버라이트하게 펼쳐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반면에 되게 제가 인상 깊어서 어, 칭찬합시다라는 그 게시판에 칭찬해준 딜러가 있는데요. 어떤 딜러였냐면 제가 깜빡 모르고 progressive 잭팟을 안 갔습니다. 그랬더니 이 여자 딜러분이었거든요. 그 여자 딜러분께서 톡톡 테이블을 치면서 어, 손님 다음 판에 잭팟 나오면 어떡하시려고 이거 안 가십니까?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깜빡 잊었어요 하고 천 원 베팅을 progressive에 올려놨는데, 어, 이 말 한마디가 굉장히 이 위트가 있고 유머러스 하지 않습니까? 평범하게 베팅 안 하셨습니다. 안 가실 거예요? 라고 말하는 것과 어, 다음 판에 재판 나오면 어떡하시려고 감당하실 수 있겠어요? 재판 나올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말하는 딜러, 여러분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물론 다음 판에 제가 뭐 잭팟을 잡진 않았지만 말 한마디라도 뭔가 기대감을 주고 행운을 주고 멘트 하나가 너무 고급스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나중에 쉬는 시간에 그 딜러 칭찬을 해줬어요. 말 한마디에 손님을 기분 좋게 하고 말 한마디로 잃었던 돈이지만 짜증나지 않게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이 딜러의 모습에 제가 칭찬합시다 라는 글을 써줬는데요. 어떤 딜러분은 progressive 잭팟을 제가 안 갔는데 뭐 그냥 게임을 진행해 버려서 제가 카드를 까면서 <laughs> 제발 잭팟 뜨면 안 된다, 잭팟 뜨면 안 된다, 어, 이렇게 게임한 적도 있습니다. 가끔씩 고객들이 깜빡깜빡 progressive 천 원씩 안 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베팅하세요 라고 얘기하는 딜러가 있고요. 베팅을 하든 안 하든 무심코 그냥 게임을 진행해 버리는 딜러가 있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 다음판에 잭팟 나오면 어떡하시려고요? 감당하실 수 있어요? 안 가실 거예요? 이렇게 재밌게 얘기하는 딜러가 있습니다. 같은 딜러인데도 이렇게 다릅니다. 블랙잭은 정말로 <laughs> 이 딜러에 따라서 이 슈 분위기와 테이블 분위기가 백팔십 도, 삼백육십 도 달라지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이를테면 딜러가 너무너무 강세야. 딜러가 매판 버스트 없이 이십, 이십일 꽂아대. 손님들이 계속 돈을 잃고 있어. 이, 그러면 손님들이 짜증을 내죠. 왜 이렇게 세냐? 아주 그냥 잡아 죽이려고 작정을 했구나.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런 원성들이 자연스럽게 손님들한테 나옵니다. 그럴 때 딜러들 반응이 정말 제각각이에요. 어떤 딜러는 뭐 딜러가 제가 있습니까? 카드 나온 대로 뽑는 것밖에 없습니다. 알아서 조심하셔야죠. 이렇게 말하는 딜러가 있고요. 어떤 딜러는 아우 그러게요. 잠깐 쉬세요. 이때 좀 식사라도 하고 오세요. 음료수라도 한잔 하시면서 조금 쉬세요. 이렇게 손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위로를 해주는 딜러가 있는가 하면, 조금 더 위트 있고 고급스러운 서비스 멘트를 하는 딜러들은 아, 다음 판엔 제가 버스트 돼볼게요. 자, 이제 좋아지겠죠. 힘내세요. 이렇게 고객들한테 화이팅 해주는 딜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딜러가 마음에 드세요?
손님들이 블랙잭을 하면서요, 가장 싫어하는 딜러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바카라는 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바카라 테이블의 특성을 잘 모르겠지만, 이제 저는 블랙잭을 많이 해봤으니까 블랙잭에서 손님들이 가장 싫어하는 딜러들의 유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딜러들이 테이블에 딱 오면은 인사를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하면서 이제 테이블 핸디들을 쭉 스캔을 하면서 이제 게임을 진행을 하는데, 인사도 안 하고 말도 없는 딜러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뭐 자기한테 할당된 시간을 그냥 시간 때우기 식으로 일하러 오는 사람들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를테면 블랙잭에서 이제 핸디가 블랙잭을 딱 잡으면 어, 축하합니다 블랙잭 뭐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있고요. 더블에서 일레븐 더블에서 장을 딱 받으면 이십일이 되잖아요. 최고의 패잖아요. 어, 축하합니다 나이스 이렇게 해주는 딜러가 있는데, 이 말이 없고 조용한 딜러들은요, 심지어 손님들한테 축하합니다 나이스 이런 얘기도 안 해줄 뿐만 아니라 이 딜러가 블랙잭을 잡으면 어, 죄송합니다 고개 숙여서 인사하는 딜러들이 있는데, 이 딜러들은 그런 인사도 안 해. 미안하다 죄송하다 이런 얘기도 없이 그냥 딜러가 버스트가 되든 딜러가 꽂아대든 감정이 없어. 무표정이야. 그냥 패만 나눠주고 패의 결과에 따라서 칩을 걷어가고 또는 손님들한테 칩을 페이해주고, 굉장히 사무적으로 기계적으로 무표정하게 재미없게 딜링하는 딜러들이 상당수 많습니다. 가끔 그런 딜러들을 보면, 아, 저 사람은 시간 때우려고 왔나? 무슨 재미로 일을 하지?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데요. 심지어 손님이 블랙잭을 잡아서 뭐 오천 원이든 만 원이든 딜러 칩을 주면 감사합니다라는 얘기도 안 하고 그냥 팁 얼마 하면서 그냥 팁통에 칩을 탁 넣어버리는 그런 모습도 있어요. 정말 재미없고 팁 주는 게 다시 뺏고 싶을 만큼 아까운 딜러들도 있습니다. 그런 딜러들 많이 보셨죠? 로보트하고 게임하는 것 같아. 감정이 없어요. 일하는 본인도 재미가 없다라는 게 얼굴에 막 티가 팍팍 나. 아, 더 짜증나는 딜러는 어떤 딜러들이냐? 손님들한테 꼬박꼬박 말대꾸를 하는 얄미운 딜러들이 있어요. 손님한테 일도 지지 않으려고 이 기싸움을 하듯이 손님들을 대하는 딜러들이 있거든요. 이를테면 딜러가 블랙잭을 잡아. 딜러가 로바닥에 어찌어찌 해서 이십일을 확 꽂아버려. 그럼 손님들이 아, 이거 뭐 하는 거냐, 어? 해도 너무하네. 뭐 카드 이렇게 안에서 뭐 조작하는 거야? 뭐 이런 얘기들 할 수 있잖아요. 돈을 잃은 손님들 입장에서는. 그러면 되게 얄미운 딜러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어, 카지노를 어떻게 이기려고 그러세요? 카지노 못 이깁니다. 이렇게 말하는 딜러들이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어, 제가 제 돈 따는 것도 아닌데 왜 저한테 화를 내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런데 반대로 친절한 이 딜러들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냐면요. 아, 다음 판에는 먹을 겁니다. 다음 판에는 패가 좋을 겁니다. 혹은 하우스가 이겼어. 그러면 어, 죄송합니다. 왜 하필 이때 이, 이 카드가 나왔는지 모르겠네. 장이 나왔어야 되는데. 이렇게 손님 입장에서 어, 얘기해 주는 사람이 있어요. 딜러가 강원랜드 카지노 직원이고, 그리고 손님이 돈을 따는 것보다 하우스가 돈을 따는 걸 원한다고 해도 그건 속마음으로 갖고 있어야 돼요. 막상 돈을 대고 베팅을 하고 돈을 잃고 있는 손님들한테 고소하다는 듯이, 거발하는 듯이, 당연하다는 듯이, 이건 제 잘못 아니에요. 이건 딜러 탓이 아닙니다. 그러게 왜 여기 와서 게임을 하세요? 안 오시면 되죠. 카지노를 어떻게 이기려고 하세요? 라고 대꾸하는 딜러들 보면요. 게임의 결과가 딜러 탓이 아니지만 말 한마디로 딜러 탓이 되기도 합니다. 말 한마디에 손님들의 마음을 높게 만들 수도 있고 손님들의 화를 더 돋구는 딜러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느끼는 거는, 아, 강원랜드 카지노의 딜러들은 기본적으로 좀 쇼맨십이 없다, 이런 생각이 제가 듭니다. 이 쇼맨십이라는 거는 결국 그거거든요. 카지노를 찾는 고객들에게 좀 더 즐겁게, 좀 더 기분 좋게, 좀 더 편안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유도하고 분위기를 만드는 거는 저는 딜러의 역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실제적으로 고객들과 항상 얼굴을 마주하고 게임을 하는 사람들은 딜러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딜러들의 말 한마디, 태도 하나 때문에 분위기가 좋아질 수도 있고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돈을 잃어도 기분 나쁘지 않을 수도 있고, 돈을 따고 있어도 굉장히 기분 나쁘고 짜증이 나거나 불쾌할 때가 있어요. 이게 바로 딜러들의 태도 때문인데요. 강원랜드 카지노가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이 딜러들이 한결같이 사무적이에요. 그리고 쇼맨십을 갖춘 딜러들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한 오십 명 중에 한 명, 백 명 중에 한 명. 그래서 이게 왜 그럴까라고 생각해 보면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저는 딜러들이 결국은 팁을 딜러의 개인 팁으로 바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뭐 블랙잭이나 바카라나 뭐 쓰리카드나 뭐 다른 게임에서 기분이 좋을 때 혹은 큰 판에 빅 이벤트가 걸린 판에는 우리가 딜러 bet도 많이 걸고요. 또 딜러가 버스트 되거나 내가 이겼을 때 기분 좋게 딜러 팁을 주잖아요. 뭐 작게는 뭐 천 원, 이천 원, 많게는 만 원씩 이렇게 줍니다. 그런데 이 딜러한테 주는 팁은 그 딜러 개인이 갖는 게 아니고 강원랜드 직원들이 n분의 일로 다 같이 똑같이 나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딜러분한테 팁을 모아가지고 한 달에 개인한테 가는 돈이 얼마 정도 되느냐라고 물어봤더니 한 달에 대략 뭐 칠만 원, 팔만 원 이 정도 된다고 합니다. 사천 명에 넘는 직원들이 n분의 일로 나눈다고 하니까요. 뭐 평균적으로 팁이 전 객장에 모든 테이블을 다 합쳐서 한 달에 약 삼억 정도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거를 이제 사천 명이 넘는 직원들이 n분의 일로 꼬박꼬박 보너스처럼 나눈다고 해서 한 사람이 뭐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 갖는다고 하는데, 손님들이 딜러한테 주는 팁은 엄연히 딜러들에게만 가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딜러 중에는 손님한테 친절한 딜러도 있고 불친절한 딜러도 있기 때문에 팁은 딜러의 개인 팁으로 해서 친절한 딜러와 친절하지 않는 딜러의 이 팁에 편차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팁을 많이 받는 이 인기 딜러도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고, 팁을 거의 받지 못하는 딜러는 그만큼 고객들한테 서비스면이나 친절면에서 부족하다라는 평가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테이블에서 딜러한테 팁을 줄 때는 그 딜러한테 고마움을 표시하거나 기분 좋음을 표시하는 의도로 팁을 주거든요. 강원랜드 전 직원한테 고마워서 강원랜드 전 직원한테 감사의 마음으로 주는 팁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팁은 분명하게 고객들이 딜러한테 주는 돈이기 때문에 이게 직원들이 임의적으로 n분의 일로 나눈다? 저는 이런 이 규칙, 규정, 이거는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딜러들이 고객들과 만나면서 말 한마디라도, 태도 하나라도, 행동 하나라도 고객의 즐거움을 위해서, 고객의 기분 좋음을 위해서, 혹은 돈 잃고 화나고 짜증나는 고객들을 위로하는 말 한마디라도 해줄 수 있어야지 된다고 생각합니다. 강원랜드 카지노가 전체적으로 서비스라든가 이 친절면에서 나아지기 위해서는 회사 차원에서 여러 가지 시스템이나 규정이나 환경을 바꾸고 개선해야지만이 나아질 수 있는 거지만, 가장 초보적으로 가깝게는 손님들과 만나는 딜러, 그리고 손님들과 대면하는 객장 내의 직원들이 우리 고객들이 도박을 하러 오는 카지노이지만 소중한 돈들을 가지고 우리 회사에, 우리 카지노의 시설을 이용하고 있고 찾아준 것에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늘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성심성의껏 정성껏 고객을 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되지 않으면 돈을 잃어도 기분 나쁘지만 돈을 따도 그렇게 유쾌하지 않을 수 있어요. 또 강원랜드 직원들이나 딜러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손님들이 너무 거칠어요. 손님들이 말을 함부로 해요. 손님들이 무서워요. 너무나 싸납고 거칠게 말하기 때문에 저희가 웃으면서 친절하기가 힘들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모든 손님들이 다 매너가 있고 점잖고 교양이 있지 않습니다. 개중에는 난폭하고 돈 잃으면 막 화를 내면서 직원들한테 억하심정으로 욕을 하는 손님들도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는 카지노고 여기는 많은 돈이 오고 가는 도박장입니다. 그런 고객들의 특성과 분위기를 감안해서 친절한 멘트, 서비스 행동, 이게 갖춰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잃은 사람은 잃은 사람한테, 딴 사람은 딴 사람한테 각양각색의 손님들의 유형과 상황에 맞는 친절도가 마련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 년에 일조 사천억 원이 넘는 매출이 발생하는 카지노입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예요. 그 규모에 맞게 딜러와 카지노 직원들의 서비스도 향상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겨울이었습니다.